여자친구 뭐 하고 있었어, 오늘?
나 평생 back hug는 처음이야. Back hug. 너무나 좋은가. 자기야, 내가 오늘 친구 만난다 그랬었잖아. 근데 한 명이 엄청 늦게 온 거야. 자기야, 지금 내 말 듣고 있는 거 맞아?
응. 끄덕끄덕 하고 있잖아.
너 지금 네 솔로가 홍보하는 거지?
아니야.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지금. 자기 얘기 듣고 있잖아.
나 여기 평생 안 닦을 거야.
어. 자기야, 이거 한번 마셔봐.
이게 뭐야?
이거 내가 어제 밤새서 만든 거거든? 마셔봐, 마셔봐.
먹는 거 저렇게 쳐다보면 부끄럽잖아. 근데 이런 게 사랑받는 느낌인. 자기야, 자기 너무 다정한 것 같아.
응?
나 너무 행복해.
자기가 행복해하니까 나도 너무 좋다. 자기야, 내가 앞으로도 더 챙겨줄게.
챙겨주겠다는 그 말이 그렇게 무서운 말인지 그땐 왜 몰랐을까? 아, 그 오렌지 주스 그거 오래된 것 같아. 아, 씨. 어, 자기야, 나 여기 있어.
아, 보고 싶어서 그래. 얼른 금방 올게, 자기야.
거 앞에서 왜 이렇게. 아니야! 거실에 가 있어. 나 손도 좀 닦고 막 그러려고.
아, 아니야, 자기야. 나 자기랑 가까이 있고 싶어서 그래.
아, 너무 가까워. 또라이 아니야, 저거 진짜. 자기야, 여기 앞에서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. 뭐라는 거야?
자기 또 김치찌개 먹었구나.
아, 뭐가 좋아, 좀 똥 주구나.
아, 너무 좋아.
가! 가라고! 방구 이 냄새도 좋냐? 방구 꼈다, 야!